저희 땅집고에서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홍보 담당자 오준민 이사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영종국제도시에 대한 설명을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영종국제도시는 송도 그리고 청라국제도시와 함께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인천경제자유구역의 한 축으로서 항, 어, 세계적인 그 항공산업을 기반으로 항공과 물류 그리고 관광산업의 최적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는 바로 이곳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곳은 영종국제도시에서도 현재 개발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 중심상업지구 골든블록 맨 앞자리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어, 상품적으로는 생활형 숙박시설인데요. 어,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을 두루 갖춘 또 레지던스 상품으로도 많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생활형 숙박시설 육백칠십이 실, 그리고 상업시설이 사십팔 실로 이제 구성이 되고 있고요.
네네.
현재 난강토건이 시공에 참여를 했고, 어, 그다음에 관리형 신탁으로 하나자산신탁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메리츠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어, 그 금융회사로다가 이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레지던스 이름을 보니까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라고 이렇게 붙어 있던데 이번이 네 번째 프로젝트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블루오션?
네, 그렇습니다. 나란히 지금 저희가, 어, 다 몰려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네. 네.
일 차가 이천십팔 년 칠월에 착공을 시작을 했고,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천칠백삼십육 실이 지금 현재 전부 완판이 된 상황이고요.
네네.
예, 사 차까지 완료가 되게 되면 이천사백팔 실이라는 정말 뭐 대한민국에서는 전무후무한, 예, 레지던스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대단지급 레지던스가 만들어진다. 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네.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이 영종도 초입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근데 요, 여기서 이제 서울까지 뭐 이동 시간은 대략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네네. 음, 저도 오늘 사무실 서울에서 왔는데요.
네네.
서울에서 오실 경우에는 인천 공항고속도로 그리고 제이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오시면 됩니다.
네.
오시다 보면은 영종도 초입에 들었으면은 첫 번째 아이씨가 나옵니다.
네.
금산 아이씨하고 영종 아이씨가 나오는데요. 그 아이씨를 이용을 하면 금방 이쪽까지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고, 서울에서 시간으로 따지면 사십 분 정도면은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삼 연육교라고 올 연말에 이제 착공이 들어가는 새로운 그 다리가, 예, 있습니다.
제삼 연육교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제삼 연육교가 완료가 되게 되면 청라까지 또 직통 연결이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또 고-, 교통 환경이 많이 개선이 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 제가 현장에 와보니까 여기 영종도 대규모 아파트들도 엄청 많이 지어져 있고 또 여기 또 중심 상업지에는 오피스텔들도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영종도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편인가요?
네. 네, 영종도 인구는 이천십일 년도 삼만 오천 명 수준에서 지금은 구만 명까지 매년 인구가 증가해 왔고요.
네.
영종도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개발 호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그런 개발 호재들이 다 완료가 되는 시점에서는 무려 십팔만 명의 예, 인구 증가가 예상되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네. 그리고 사실 영종도 하면 인천공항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이 영종국제도시에는 또 다른 어떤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에 있나요?
영종국제도시는 현재 인천공항, 그리고 공항물류센터, 항공운항훈련센터, 반도체 패키지 공장인 스태츠 칩팩코리아, 그리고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 같은 이 산업시설, 그리고 파라다이스 시티나 스카이 칠십이 골프장 같은 복합 리조트와 체육시설들이 있습니다. 영종 블루오션 사 차가 준공되는 이천이십삼 년쯤에는 파라마운트 테마파크와 함께 개발되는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 시저스 카지노 리조트, 한상 드림 아일랜드 같은 이 고용과 집객력이 높은 관광시설, 그리고 스카이로지스 같은 물류시설들이 현재 착공되어 공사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준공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뭐 복합 리조트나 관광문화시설 등 뭐 다양한 시설이 앞으로 이 영종도에 지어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뭐 이로 인한 고용 유발 효과도 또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엄청납니다.
예.
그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내놓은 기사자료에 의하면 고용유발 효과가 약 이십만 명에 달한다고 하고요.
네. 네.
그 이십만 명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 고용유발 인구들 자체가 굉장히 젊은 층들이라는 거예요.
네.
그 젊은 층들이기 때문에 일 인 가구 구성 비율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그런 일 인 가구들이 모두 저희 영종 블루오션 사 차의 고객들이라는 점이죠.
네. 뭐 특히 한강뷰라든지 뭐 숲세권 이런 자연환경이라든지 조망권을 서, 그 수요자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의 경우에도 뭐 해안공원이랑 또 서해 바다 그런 게 잘 보인다고 들었는데.
네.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조망권이라는 부분은 뭐 바다 조망이든 공원 조망이든 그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그 프리미엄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 영종 블루오션 사 차 같은 경우는 저희 사업지 뒤편으로 city view 아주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바로 앞에는 이 공원view, 그리고 공원을 지나서 바다view까지, 예, ocean view까지 가지고 있는 이 세 가지 조망권을 모두 갖춘 그 조망권 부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공원 부지가 엄청나게 넓은데 여기는 그러면 영구 조망이 좀 가능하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네. 물론 영구 조망이 가능합니다. 공원을 지나서 바다 조망까지 무조건 조망이 되는, 예.
그럼 여기 공원 넘어서가 이제 서해 바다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오전에 모델하우스를 한번 좀 둘러봤는데 이 내부 설계를 보니까 층고 높이가 좀 꽤 높더라고요.
네.
뭐 층고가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하고 또 뭐 좀 특화 설계 같은 것들이 된 게 있을까요?
네. 네. 네네. 이번 영종 블루오션 사 차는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설계들을 굉장히 많이 반영을 했습니다.
층고가 사 미터로 계획이 되어 있어서 전호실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부 호실은 더블 복층으로 구성하여 수납 공간을 넓히거나 이 인이 함께 거주할 수 있게끔 설계하였습니다. 바다와 공원 그리고 city view가 워낙 좋은 사업지여서 밖에서 잠시 여유를 즐길 수 있게 일부 호실은 테라스로 구성도 하였습니다.
전호실 복층인 게 또 눈에 띄고 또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데 이런 설계들이 뭐 임대 수익에 좀 많이 도움이 되나요?
아, 네, 맞습니다. 운영되고 있는 비교 상품들을 봤을 때 복층이나 테라스 시설이 있을 경우 임차인 선호도가 굉장히 높고요. 추가 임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까지 개발을 마치면 총 이천사백 실의 대규모 랜드마크 뭐 레지던스가 이제 조성이 되는 건데, 입주민들을 위한 뭐 편의시설, 뭐 부대 서비스 등은 어떤 게 계획돼 있나요?
네네. 네, 뭐 여러 가지가 계획이 돼 있는데요.
네.
어, 아파트에서도 대단지 그 공동주택단지에서나 볼 수 있는 사우나나 피트니스, 그리고 테라스 정원 같은 것들이 지금 설계 계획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어, 입주, 입주민들의 어떤 그 삶의 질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셔틀버스나 조식 서비스 같은 부분들도 다양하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또 이제 투자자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제 최근에 부동산 대책으로 따른 이제 주택이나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가 상당하잖아요.
네네.
뭐 이로 인한 좀 영향을 끼치는 게 여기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이제는 뭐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산정이 된다고 하죠.
네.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규제 자체는 다주택자나 아니면 법인 투기 수요들을 원천적으로 좀 차단하겠다라는 부분들이 크고, 결국은 그들에게 취득세나 보유세, 양도세 같은 부분들을 좀 중과하겠다는 부동산 전반에 걸친 그런 투자 사이클들을 좀 제약을 하겠다라는 것인데요.
네.
어, 이번 저희 그 영종 블루오션 사 차 같은 경우는 생활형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양도세나 보유세 그리고 취득세 같은 부분이 중과되지 않는 수익형 부동산의 틈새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인천 영종도 그중 랜드마크 블루오션 사 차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우선 영종도 일대에서의 개발 호재도 상당히 풍부하고 또한 실수요자들이 선호할 만한 특화 설계라든지 서해바다 영구 조망권을 갖추고 있는 만큼 현재 부동산 투자 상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님.